흥겹고 경쾌한 선율이 울려 퍼집니다. 2024년 울산 시립교향악단의 첫 무대, 새해의 왈츠. 하차투리안의 가면 무도회, 차이콥스키의 백조의 호수, 어릿광대 춤 등 귀에 익숙한 선율과 소박한 현악기의 어울림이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고기잡이배가 너울대는 파도에 몸을 맡기는 방어진항. 방어진 활어센터와 문화도시 울산이 만나 새로운 문화공간, 문화공장 방어진이 탄생했습니다.
지역의 이제 중진 작가들부터 신진 작가들까지의 작업을 이 풍경이라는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본인들의 작업을 이제 함께 어우러지게 선보이는 그런 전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3월 3일까지는 개관기념 기획초대전 랜드스케이프 풍경이 진행되는데요. 6명의 회화와 조각 분야 작가들의 작품 12점이 다채로움을 선사하며 활기를 불어넣습니다. 알록달록한 꽃과 시원한 파도, 소복히 쌓인 눈, 신비로운 오로라. 사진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 사계절의 풍광을 선물합니다. 이번 사진전에서는 울산을 넘어 전국, 세계의 풍경을 담은 사진들로 가득한데요. 인간과 자연의 공존, 그 아름다움을 음미할 수 있는 전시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 열리는 이번 전시에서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작가의 시선에서 색다르게 볼 수 있는 시간을 선사합니다. 주말&문화 김희윤입니다.